이제 빗장을 열고 여러분들에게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드디어 소개해줄 시간이 왔네요. 아, 진짜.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볼 때 가장 걱정할 만한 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어떤 특징인지 얘기 드릴게요. 이 게임에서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유저들에게 불필요한 사상 같은 거 안 넣었어요. 그리고 피씨에 찌들지도 않았어요. 백인이든 아니든 일부러 못생기게 안 했어. 그러니까 뭐 드워프는 원래 못생겼기 때문에 드워프는 뭐 그 취향에 맞게끔 그려놨는데 일반 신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예쁘게 생긴 사람은 예쁘게 그려놓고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갓 오브 워는 신들의 이야기를 주제로 한 건 맞지만 여러분들이 이 게임에서 스토리를 봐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겪는 고뇌와 갈등 있잖아요. 사람들이 겪는 화해, 복수, 용서 이런 내용들이 거의 주류예요. 신화를 다루고 있어서 뭔가 막 그 신화에 대해서 어떤 엄청 기대감을 갖는 부분도 있는데 신화에 대한 그런 재밌는 설정이나 연출도 많지만 이 게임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다루는 거는 우리 인간들이 겪는 그런 내용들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핵심 키워드는 두 가지인데 땡땡하고 땡땡인데 이건 제가 누설 때문에 미리 알면 여러분들이 김새기 때문에 제가 힌트만 드리면 우리가 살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라는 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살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땡땡하고 땡땡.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알면 약간 좀 그 뭔가 연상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쨌든 라오어 투의 재림이라든지 이런 건 없으니까 편하게 편하게 접근을 하시면 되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지는 선입견부터 확실하게 날려드리고 갈게요. 기대치부터 날리고 갈게요. 무슨 말이냐면 평가가 갈릴 만한 부분, 퍼즐. 이번에도 퍼즐 비중 높아요. 퍼즐 때문에 아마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퍼즐 풀었을 때 성취감을 주는 것도 있는 재미 같은 것도 많아서 분명하게 재미는 있어. 근데 개인적으로 무스펠하임의 시련이나 노르니르 같은 상자 푸는 거 있어요. 전작에도 있던 부분들인데 이런 건 여전히 짜증나. 나도 하면서 짜증나. 왜냐면 퍼즐이 어떤 건 재밌는데 어떤 건 별로야. 네, 특히 노르니르 상자 그 막 종 땡치고 막 뭔가 찾을 때 아주 그냥 꼭꼭 숨겨놔가지고 그거 찾는데 진짜 시간 낭비하고 이럴 때 보면은 짜증나는 게 있기 때문에 퍼즐 전작에서도 싫었는데 이번 작도 좀 줄지 않았을까라는 기대하면은 어 그런 거 없어요. 퍼즐 여전히 많고 여전히 게임의 중심이기 때문에 퍼즐에 대한 기대는 날려야 돼요. 애초에 이 게임을 하고 싶으면 감안하고 사시고, 그러니까 싫으면은 그냥 선택 안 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한 가지 다행인 건 퍼즐 할 때 편의장치는 마련해 놨습니다. 뭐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 정도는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뭐 시간 제약 있는 퍼즐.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그 노르니르 상자 풀 때 도끼 날려서 종 치는 거 있잖아요. 그 되게 보통 시간이 짧잖아요. 옵션에서 이 시간을 연장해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옵션 조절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장치는 마련해 놨어요. 단지 그냥 좀 더 편의 장치를 여러분들한테 <laughs> 도와준다라는 거지 완전히 그렇다고 해서 퍼즐이 쉬워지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환상하지 말고 그냥 좀 더 도와준다, 보조로. 그런 식으로 장치는 마련됐기 때문에 만약에 게임 하실 때 퍼즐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꼭 옵션에 들어가서 하시면 좋아요. 두 번째 기대치 날려줄 거, 극적인 변화. 아마 분명히 게임한 사람들이 실망했다는 사람들 보면은 어? 야 뭐 후속작이고 어, 플스파이브 어, 최대 독점작이라서 해봤는데 뭐 별반 없던데? 뭐 전작이랑 차이가 없던데? 아마 이런 얘기 백 퍼센트 나올 부분이 뭐냐면 그래픽이에요. 그래픽. 그래픽은 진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내가 후속작을 산 게 맞나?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픽은 솔직히 해서 체감하기가 어려워요. 그럼 왜 그럴까? 베이스가 피에스포라서 그래. 왜냐면 이게 플스파이브 전용이면 당연히 훨씬 더 좋겠지만 그래픽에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했을 때 연출은 여전히 뛰어나지만 시각적인 그래픽의 발전은 크게 체감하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한 기대치는 내리고 하는 게 좋다. 왜냐면 처음 저도 그랬어요. 어? 뭔가 하는데 왜 막, 아, 막 이런 느낌이 안 들지라는 게 그게 그래픽이 그래. 그래서 그래픽에 대한 기대치는 내리고 봐라. 단지 조금이라도 근데 그래픽적인 만족도를 얻고 싶다. 그러면 뭘로 해야 되냐? 여러분 집에 포케이 올레드 티비 있으면 좀 가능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집에 있는 게 그냥 풀에이치디 티비나 일반 모니터라면 체감하기 어려워요. 자, 그리고 이번 작은 극적인 변화가 없다고 했잖아요. 보통의 후속작처럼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장점을 강화하고 기존의 문제점들을 개선했는데 주력했기 때문에 후속작에서 뭔가 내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참신함을 있겠지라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 게임은 여타 게임과 비슷한 후속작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아이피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뭔가 막 극적인 변화나 참신함을 원하시면 그런 건 없으니까 그런 기대치는 버리고 하세요. 대신 호라이즌 제로던이 그랬던 것처럼 얘도 강화가 되고 장점돼서 늘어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토리 얘기 들어갑시다. 전작도 그렇지만 이번 작도 신화는 이야기를 꾸며주는 요소지 이 작품의 핵심 이야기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전작에서 다루지 못했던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가 핵심이에요. 이 부분에 여러분들 포커스를 맞추면 정말 재미하고 감동을 얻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 부분이 아니라 그냥 뭐 신화 속에 약간 흥미로운 이야기 같은 걸 위주로만 접근하면은 초반에 좀 따분하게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와 아들의 감정이 변화되는 모습이라든지 그 서사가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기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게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게임에서 조연들의 비중이 전작보다 커졌어요. 왜냐면 전작에선 아트레우스하고 크레토스의 얘기가 중심이라 사실은 뭐 신들이나 부루, 뭐 프레이야 같은 인물들의 이야기가 조금 뭐랄까 그냥 조력자? 그냥 간단하게 옆에서 무슨 일이 있을 때 도와주는 정도의 이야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번 작은 뭐 크레토스와 아트레우스 못지않게 되게 중요해졌어요. 어떤 식으로 역할을 하냐면 크레토스 부자가 갈등을 겪을 때 조언을 해주거나 깨달음을 주는 존재, 아니면은 크레토스 혹은 아트레우스로 따로 플레이할 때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역할, 그런 식으로 되게 역할이 폭넓게 발전했기 때문에 조연들의 비중이 올라가서 좀 더 여러분들이 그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북유럽 신화의 이런 세세한 이야기들, 여러 캐릭터들과 관련된 얽힌 이야기들을 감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메인 스토리를 최대한 몰입도를 최고로 끌어올리고 싶으면 여러분들 사이드 퀘도 하셔야 돼요. 사이드 퀘를 왜 해야 되냐면은 사이드 퀘에서 그 조연들이 있잖아요. 조연들한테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어떤 고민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알면 알수록 크레토스와 아트레우스 간의 유대관계는 물론이고 조연들과의 유대감도 깊어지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의 엔딩을 봤을 때 감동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사이드 퀘스트 가능하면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사이드 퀘스트에서 그 조연 캐릭터들의 행동이나 이야기의 개연성을 부여해주거든요. 특정 캐릭터는 특히나 사이드 퀘스트를 하고 안 하고의 몰입도가 달라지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제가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게, 게임이란 건 보통 어쨌든 개발자가 의도한 바를 이해하고 그게 나와 맞았을 때 재미와 극대화되는 건데, 어쨌든 이번 작은 사이드 퀘스트도 전작과 다르게 좀 더 비중이 있고 공을 많이 들였기 때문에 사이드 퀘스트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이드 퀘스트 얘기할 때 중요하다고 했지만 우리가 가장 싫어했던 게 있잖아요. 사이드 퀘스트 얘기할 때. 그러니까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약간 단순 반복 노가다. 근데 어쨌든 얘기한 것처럼 비중이 늘어난 만큼 라그나로크에선 작든 크든 다 대부분 의미가 있어가지고 왜 해야 하는지 완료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계속 사이드 퀘스트를 해야 한다는 동기를 주기 때문에 사이드 퀘스트를 꼭 하시는 게 좋고, 또 동시에 사이드 퀘를 하면서 캐릭터 성장이 필요한 소재나 장비, 경험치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하게 사이드 퀘스트만 즐긴다라는 게 아니라 메인 스토리, 사이드 퀘스트, 그리고 캐릭터 성장이 필요한 그런 장비나 파밍까지도 이렇게 거미줄처럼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다 즐겼을 때 충분히 지루함 없이 매끄럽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메인만 즐기지 마시고 사이드 퀘스트까지 경험하면서 즐기시길 제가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은 이제 퍼즐인데, 퍼즐은 아까 제가 앞에서 얘기했지만 되게 양면성이 존재해요. 퍼즐 이번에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거지 같은 것도 있다고 했잖아요. 분명히 호불호 요소가 있는데 사실 퍼즐 만든 이유가 있어요. 제가 사실 이번에도 퍼즐이 저도 전작에서 그렇게 좋아했던 요소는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퍼즐을 만들었을 때 그렇게 퍼즐이 단점으로 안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퍼즐이 스토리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얘기 들으면 이해가 안 가죠. 아니 무슨 퍼즐하고 스토리의 완성도하고 뭔, 뭔 개소리야? 왜 그러냐면은 퍼즐을 할 때 우리가 보통 길을 찾는다든지 퍼즐을 풀기 위해서 머리를 쓸 때 되게 정적이야. 퍼즐을 싫어하는 사람들 이유가 뭐냐면 진행하다 흐름 막는다고. 근데 왜 퍼즐이 중요하냐면 그 과정에서 아트레우스, 크레토스, 뭐 여러 가지 주변 동료들, 미미르 되게 여러 가지 떠들어요. 북유럽 신화에 대한 여러분들이 미처 몰랐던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부터 그리고 메인 스토리에서 변화하는 그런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그 과정에서 계속 떠들어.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이야기가 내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이렇게 이 캐릭터들이 소소하게 떠드는 이런 이야기나 설정들이 굉장히 완성도가 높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계속 듣다가 메인까지 마음에 들면은 단점이 아니라 장점으로 변해요. 예를 들어보세요. 만약에 퍼즐이 없지. 굉장히 스피디하게 가. 그러면 걔네들이 그럴 떠들 시간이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만약에 speedrun처럼 스피디하게 진행되면 캐릭터들이 서로 간의 유대관계를 나누고 떠들면서 게임 안에 세계관에 몰입할 만한 시간이 부족해져요. 커피인간님 풀타임 늘리기, 어, 뭐 풀타임 늘리는 것도 맞아요. 어, 그거 부정하지 않아.
쿨 타임 늘린 것도 맞는데 동전의 양면이라고 스토리를 별로 안 보는 사람들은 당연하지 쿨 타임 그냥 늘리는 거고, 스토리를 훨씬 더 중시하는 사람들은 당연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이런 양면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퍼즐이라는 요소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이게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거 여러분들이 판단해보세요. 저는 나쁘지 않았어. 어, 참고로 까마귀도 그대로 있습니다. 까마귀도 그대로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음으로 궁금해할 거 전투. PS5로 했는데 콘솔에서 육십 프레임 하니까 너무 좋아. 전에는 삼십 프레임 했을 때는 이게 어쨌든 딱 끊기는 느낌이 있고 좀 전투를 화려하게 하려고 해도 이게 눈에 부하가 많이 걸리니까 문제가 됐었는데 육십 프레임으로 하니까 확실히 전투하는 맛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번 작은 전작에 이어서 연결되는 후속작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화끈한 전투가 가능해요. 도끼하고 혼돈 블레이드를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 막 소소하게 기술 해금하려고 크게 노력 안 하셔도 돼요. 물론 기술이 더 많이 추가가 돼서 제대로 해금을 해야지만 뒤로 갈수록 해금이 많이 된 만큼 전투가 화려해지는데, 전작처럼 처음부터 막 단순하게 그냥 휘두르기만 있는 게 아니라 막 여러 가지 스킬들이 개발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전투는 좀 더 화끈하게 즐길 수 있다. 그리고 기술이 많이 추가된 만큼 여러분들이 실력에 따라서 활용도에 따라서 전투의 재미하고 난이도가 완전 달라집니다. 보통 우리가 액션 게임 할 때 단점 중 하나가 뭐냐면은 쓰는 무기만 쓰거든. 이번 작은 그러지 않아. 이번 작은 새로 추가된 무기, 리바이어던 도끼, 혼돈 블레이드 이렇게 세 개를 상황에 따라 쓰게끔 만들어 놨어요. 저도 처음에는 리바이어던 도끼가 쓰기 편해서 그것만 주구장창 초반에 썼는데 이게 뒤로 가면 이게 혼돈 블레이드나 그 새로운 무기를 안 쓰면 어려운 구간들이 생겨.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뛰어넘으려면 각 무기마다 숙련도를 익혀야 돼요. 그 세 가지의 무기를 상황에 따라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바꿨을 때 재미가 완전 좋기 때문에 전투가 엄청 찰져졌어요. 화려하고 빨라지고 무기마다 특성도 확실해져가지고 굉장히 전투하는 맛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스킬도 재미없어진 게 뭐냐면, 스킬도 원래 기존에는 스킬 해금만 있었잖아요. 스킬 해금만. 이번 작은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기술이 있잖아요. 자주 쓰는 기술에 그 추가로 효과를 붙일 수가 있어요. 이게 숙련도가 올라가면 자주 쓰는 기술에 그 추가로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게 있냐면 속성 공격 강화, 공격력 증가, 기절 효과 상승 이런 것들이 있어서 뭐랄까 어떤 한 종류의 기술만 쓰지 않게 다양한 좀 기술을 쓰게끔 유도한 것도 좋았고, 그런 식으로 내가 자주 쓰는 기술에 그렇게 좀 버프 같은 걸 걸 수 있는 추가 효과도 걸 수가 있어가지고 전투 잘하면 진짜 재밌어요. 패링하는 맛도 진짜 끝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했던 거, 적 구성, 색깔놀이. 색깔놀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 색깔놀이가 아예 없는 건 말이 안 돼요. 색깔놀이가 아예 없을 수는 없어. 비중의 문제인 거지. 단지 전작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하게 색깔놀이라는 느낌이 덜 들게끔 종류가 늘어난 거는 팩트예요. 적 구성이라든지 지역에 가면 적 구성이 바뀌기 때문에 보스도 그렇고 색깔놀이가 아예 없진 않지만 그 지역에 맞는 적이 나오고 적 종류로 다양해졌기 때문에 전처럼 뭔가 내가 하면서도 왜 특히 그 골렘 있잖아 여러분들. 골렘 보스로 엄청 많이 나오잖아. 제가 게임하면서 그 골렘은 딱 한 번 만나봤어요. 그 골렘 딱 한 번 만나보고 나머지는 보스 종류도 늘어나서 중복돼서 두세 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횟수가 막 무슨 뭐 어떤 한 보스만 막 네 번, 다섯, 여섯 번 이렇게 일곱 번 안 나오고 뭐 나와봤자 한 두세 번?
뭐 이 정도지, 전작에서 너무 색깔로가 심했다라고 생각해서 실망했던 분들은 이번 작은 그 정도로 심하진 않으니까 충분히 납득할 정도로 그래도 많이 변했네라는 정도로 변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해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방패, 방패가 바뀌었는데 방패가 어떤 종류가 있냐면 뭐 미리 이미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기절에 특화된 불굴의 방패가 있고, 상대 공격의 힘을 모아서 반격하는 암벽 방패, 기존에 있는 수호자 방패, 충전해서 충격파 날리는 조각별 방패, 돌진해서 쓰는 맹습의 방패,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방패가 여러분들이 패링에 미치면 불굴의 방패하고 수호자의 방패만 쓰고, 만약에 내가 실력이 좀 부족하다, 아 나는 좀 게임이 어렵다, 그런 분들은 암벽의 방패나 조각별 방패 같은 거 쓰시면 돼요. 왜냐면 이 방패들은 상대방의 공격을 모아서 반격하거나 아니면은 그 기를 모아서 충전하는 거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돼요. 또 그리고 제가 일전에 소감에서 얘기했지만 장비는 이제는 정해진 레벨이 아니라 강화하면 모두 레벨 구까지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서 육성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내가 뭔가 마음에 드는 룩이나 뭐 이런 게 있어도 레벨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버리고 무조건 상위 장비로 갈아타야 됐는데, 이번 작은 어떤 장비든 여러분들이 장비 소재하고 돈만 있으면은 레벨 구까지 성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장비에 붙어있는 효과하고 여러분들이 그 기능 맞춰서 선택하셔서 세팅하시면 돼요. 그리고 강화에 필요한 룬작 대신 이게 원래 사 편에서는 이런 식으로 룬을 박아가지고 장비를 강화했거든요. 근데 이건 없어지고 어떻게 바뀌었냐면, 일단 가슴 같은 부분은 이런 식으로 효과가 들어가요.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형태가 바뀌었고, 또 그리고 룬작이 없어진 대신 이번에는 액막이라고 이런 식으로 장착할 수 있는 주문들이 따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특정 이렇게 세트 맞추면은 효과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육성하는 방식이 상당히 바뀌었다. 그러니까 전작처럼 굳이 지루하게 룬작을 안 해도 돼요. 메인 스토리하고 사이드 퀘스트만 그냥 하면은 편하게 그냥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노가다는 딱히 없어요. 제가 중요한 것들은 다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 외 즐길 거리라든지 이제 풀탐부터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하나씩 답변해 드릴게요. 일단 듀얼센스, 어 듀얼센스 쩔어요. 배 탈 때, 개썰매 끌 때, 전투할 때, 뭐 어디 떨어질 때, 연출할 때 햅틱 피드백, 듀얼센스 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또 걱정하셨던 버그, 정식 출시 버전이 아닌데도 버그 딱 두 번 걸려봤어요. 엔피씨한테 한 번 말 걸어지지 않았던 거 한 번, 무기 사용할 때 잠깐 약간 씹히는 게 뭔가 있었는데 그거 한 번, 그거 두 개 외에는 제가 엔딩 보고 사이드 퀘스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고서 엔딩까지 봤거든요. 했을 때 오십이 시간 걸렸는데 그거 두 번 외에는 한 번도 걸린 적 없어. 튕긴 것도 없고 버벅거리는 것도 없고 프레임 저하도 없었고 없어. 멀티 게임에서 느낄 수 없는 최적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최적화 너무 좋아. 그리고 즐길거리 얘기하셨는데 즐길거리 도전 요소들이 있죠. 전작에서는 발키리, 시구른 뭐 숨겨진 보스하고 발키리 이런 것들 했는데 이번에는 광전사라는 게 존재해요. 광전사. 걔네들하고 싸우는 게 존재해요. 그리고 엔딩 이후에도 마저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퀘스트 할 수 있게끔 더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엔딩을 봤다고 해서 완전 딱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전작과 타우면서 비교하면 어떤 거예요? 강화되는? 어 당연히 강화됐죠.
탐험 요소도 많고 즐길 거리도 더 많아지고, 왜냐면은 전작의 장점을 더 살리고 전작에서 들었던 단점을 개선한 작품이기 때문에 전작보다 전체적인 면에서 다 업그레이드 됐어요. 어려움 난이도는 막 힘든 정도인가? 어려움 난이도요? 어려움 난이도는 소울 게임을 안 깨봤으면 개 어려워요. 진짜 센 애들은 두 대 맞고 좀 죽고 버텨도 세 대니까 어려움 난이도는 만약에 제가 무자비로 했는데 소울 게임 정도 엔딩 본 실력 아니면 어려워요. 쿨 타임 자꾸 얘기하시는데 일단은 뭐 물어보시는 분 중에 둘 가지일 거예요. 일단은 너무 길면 내가 할 때 힘드니까 어느 정도 이제 알려는 분들이 있고, 또 너무 짧으면 감동이 축소되니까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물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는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맨날 그냥 신경 쓰지 않아도 나오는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명작은 여러분들 절대 숙제하듯이 하지 마세요. 아무리 시간이 쫓기건 뭐하건 진짜 시간 내서 편하고 싶을 때 하지, 뭐 밀린 게임이 있고 나 이거 해야 된다 할 때처럼 절대 숙제하듯이 하지 마세요. 이거 숙제하듯이 메인 엔딩만 빨리 달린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절대 이 게임 제대로 즐긴 게 아니야. 지금 막 급해서 막 빨리빨리 난 그냥 빨리 엔딩만 보고 막 이런 식으로 하시려면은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냥 제가 얘기해드린 것처럼 사이드 퀘스트도 충분히 음미하고 이 안에 있는 캐릭터들 이야기도 음미하고 막 전투도 파볼 것도 파보고 이런 식으로 하세요. 시간에 밀려서 숙제하듯이 급하게 한다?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유한한 시간에 여러분들의 최고의 만족감을 얻고 싶다면 선택과 집중은 필수입니다. 선택과 집중 잊지 마세요. 선택과 집중.